30대는
이거 다 맛있지?
아, 고맙습니다.
엄마야.
와, 어디로 들어가더라? 어머머머머. 야, 이름 뭐예요? 임자요.
임자요. 귀엽다, 임자.
아유, 어, 나 약간 그런 것 같다.
아, 청국장 보여줄까, 나온 거? 일부러. 응.
나 진짜 측근 지인들한테는 F인 것 같다.
왜?
뭔가 뭉클해.
뭉클해?
어, 약간 울 것 같아.
뒤에 글 봐봐. 이거 사행시거든.
음.
우리 이제 와인 한 입 먹었는데 울 것 같으면은 어머 어머.
갑자기, 어, 나도.
<laughs> 이래 조심스러운 짠소리 있나 방금.
<laughs> 근데?
어?
응.
진짜네. 토로 너무 콧망울이.
나 T인데?
어.
나 싹 T인데?
응. 이렇게 하니까.
나는 어디서 눈물이 딱 글썽했냐면 희미한 첫사랑은 어느새.
아, 진짜?
여기서 약간 뭉클했어.
쌈 싸자. 쌈 싸서 보여주자.
오케이.
뭐랑 싸지? 일단 아보카도를 넣고요.
오케이. 아보카도는.
신중하게 싸야 돼. 첫 쌈이니까.
아,
예쁘게 싸고 싶었지만 안 되네. 담아.
됐다, 나.
보여줘.
언니, 나 행복하다. 언니 행복은 여기 있었네요.
응, 별거 있나 맞지?
응.
또 빨리 쌈 싸봐. 한번 보여주고 먹어야겠어.
아, 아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내 브이로그가.
어.
<laughs> 다시 짠.
짠.
짠. 이건 고소다 고소.
음. 음.
엉지.
아주 그냥 한 마리의 사자가 따로 없구나. 너무 귀엽구나.
고소.
아니, 우리 배 찍혔어?
어?
아까 배 찍혔었나?
어떤 배?
배, 아까.
이거 내? 깜짝 놀랐다.
수영장 다녀보자. 못 다닐 건 뭐고. 배고파. 배고파.
잖아. 뭐야 이거? 아, 크림즈. 4,000원밖에 안 나왔다. 계산은 엄마가. 아이고 더워. 블론드가 산미 있는 거죠?
네, 맞아요.
아,
연하게 샷 하나만 넣었어요. 맛있게 드세요.
고맙습니다. <laughs> 준비 다 했는데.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까 볼륨이 좀 죽네요. 30대는 볼륨인데 말이죠. <laughs> 자. 맛있다. 이렇다 이렇다 이러고 뭐 누가 무슨 건이 들어왔는데 너무 이상했어. 쭉쭉쭉 들어온 거야. 그래가지고 내 엄마나 내가 살이 있는 스타일은 아니다 아이가. 근데 우리 같은 사람은 울세라를 하면 움푹 꺼진대. 그런 거지. 맥주 한 잔 더 할래? 이렇게 놓으면은 잘 됐으면 한 사람 맞나? 쌤이 다 왔다.
최대한 다운되는 말 안 하는 대신에 시비 안 걸기. 알지? 시비 걸지 마라.
맛있지? 너무 싫다.
최대한 정신 차려볼게.
<laughs> 엄마 그만 먹어라. 엄마 술 약하네.
뭘 먹어?
아빠가 옛날에 그랬다 이가. 엄마가 술이 제일 세다고. 아빠보다 세다던데?
적상추, 그냥 상추, 또 무슨 상추래요? 세 봉지, 1,000원씩.
1,000원씩? 1,000원? 어디서?
확 트였거든?
아, 무슨 말인지 알겠다.
그러니까 다시 거기서 살아나면 또 적응은 하긴
이거 라자냐예요.
나중에 내 업고 갈 수도 있지.
그 토하고 이러는 거 아이가? <laughs> 나 감당 안 된다 그러면.
시비 걸지 마라. 우리는 양파 많아서 안
테이블에도 소화전도 잘 되는.
아이고, 아, 고맙습니다. 엄마야.
아니, 왜?
감사합니다. 왜 먹는지 알겠나? 지금 약간 엄마 어떻냐면 약간 바보 똥개 같아.
왜? 왜? 왜 바보 똥개 같은데?
아, 이거 다 웃어.
왜?
집에 따로 가자. <laughs> 자기랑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난대. 그래서 내가 아, 예.
취향이.
진짜 떠나고 싶다.